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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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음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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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스님, 저희한테 불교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그 한국 불교 그 중에서 천태종에 대해서 그 어떤 종교인지.
예. 머나먼 나라 멀지도 않지만은 몽골에서 한국에 와서 사시는 님께서 이렇게 대한불교 천태종 삼룡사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불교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는 종교다. 믿고 따르는 종교인데, 이 불교는 교주는 석가모니 부처님을 교주로 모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도에서 시작했지만 중국도 거치고 또 몽고에도 부처님을 모시고 그러잖아, 그죠? 그렇듯이 한국에도 부처님을 잘 모시고 또 부처님 가르침을 잘 신봉하면서 하는 이 종교 문화 생활이 아주 1600년 정도 역사가 깊습니다. 그리고 이 한국 불교가 1600년 정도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우리 천태종이 고려시대 때 문종의 넷째 왕자인 의천 대각국사께서 천태종을 개창하셔가지고 열어가지고 이제 시작했던 종단입니다. 고려시대 때는 이 천태종이 이제 귀족불교로 해서 좀 잘 융성하고 잘 나왔죠. 그러다가 조선시대가 들어오면서 숭유 억불 정책에 의해서 그 불교가 조금 좀 가라앉는, 음몰되는 그러한 시기를 거쳤고, 그러다가 조선시대에 이제 지나면서 일제시대를 맞이하면서 또 일제 해방하면서 1945년도부터 천태종이 새롭게 중창을 해서 상월원각 대조사님께서 중창을 해서 지금 현재까지 천태종이 천태불교가 이제 이렇게 지금 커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이치는 한국 불교의 조계종 다음으로 천태종이 제2종단으로 이렇게 지금 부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태종의 이 교와 관, 달리 말하면 교와 선을 함께하는 그런 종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 지금 오늘 와 있는 여기 삼룡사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
삼룡사요.
예.
이 삼룡사는 대한불교 천태종 서울 삼룡사로서 이 삼룡사는 천태종 그 서울 포교의 첫 번째 시작한 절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오래된 신도가 많고 또 이 용마산, 또 망우산, 또 아차산, 세 산을 이름하여 삼룡사라고 이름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세 마리의 용이 함께하는 이 삼룡사다. 그래서 삼룡사는 천태종의 서울 지역의 포교의 제일 첫 번째 가는 첫 시작한 절이다. 라는 것이 상징적으로 의미가 큽니다.
네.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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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신도님께서는 앉으신 채로 합장하시기 바랍니다. 주의스님께 합장해서 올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몸과 마음이, 마음과 몸이 함께 건강한 것이 우리에게는 큰 행복이다. 오늘 동짓날을 맞이해서 이 동짓날은 바로 지운설이라 해서 이 땅의 기운이 바뀐다. 땅의 기운이 이제 새로 시작하는 날이다 해서 지운설, 작은 설, 그렇죠. 이러한 시기에 여러분께서 새로운 또 마음의 행복을, 진정한 참 마음이 무엇인지 내 마음을 행복을 위해서 또 정진해 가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사바세계 우리가 살면서 이 지운선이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가 땅을 밟고 살고 또 하늘과 땅이 둘이 아니고 하나고, 바로 이 홍법계의 모든 공정열의 부처님전에 관세음보살의 가피력으로 불공을 올려서 우리 여러분들 가정사든 가족이든 모든 하나에서 열까지가 다 두루두루 다 하는 일마다 잘 되시기를 부처님의 축원 드리도록 합시다. 인사의 말씀을 마치고 불공을 드리도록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아금신중중 즉현
함께 부처님 전에 삼중 올리시고 자리에 앉으셔서 천수경을 함께 독송하시기 바랍니다.
무진신병 인제 삼보전일일 무수래요 바라 만다 못다나 몸 도로 도로 진미 바하나무 사만다 못다나 몸 도로 도로 미서바하나무 사만다 미서바하 개경계 무상심심임묘법에 천만건난조고 악언문견득수지원예열에 개법장 진어놈 말하나 말하다 옴 말하나 말하다 옴 말하나 말하다 천조고 악언문견득수지원예열에 장진어놈 마라나 마라다 옴 마라나 마라다 옴 마라나 마라다. 천수천안관 자재보살방대원마부의 대비심 대다라니계 청계수간음 대비조 천비장엄보지 천안관변병관조 진실어중선미러 무의심대기미신 송영만족제이고 영사멸제제제업 청용 성동자호 배천삼매동눈수 지심시만동 수제심시신통장 세척진노원제의 중보리방평문 악음칭송설비의 소원중심시론만 나무대비관세어나 세어나 조득지혜한 나무 위완세어나 속도일체중 나무대비 선반편 나무대비관세어나 속성방야선 나무대비관세어 오나 조두월고의 나무대비관세어나 흑해정도 나무대비관세어나 두원적산 나무비관세어나 속해무이사 나무비관세어 나
모두 일어나셔서 부처님 전에 삼중리 올리시고 합장하시기 바랍니다.
예 주 광리
함께 삼정을 올리시고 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는 남보보제리 하리다리다 당하대야 나무보제리가 아주 연무진 삼보대자디비수차공양원 법계제중생 수화정내명원 자타일시 성불도 보공양지런엄마근나 바바 오마흔나 삼바바바라기 모마흔나 바바바라금모해삼지는 만다 사람아 자가라바흐몸 삼마라 삼마라 만나 사람아 자가라바흐몸 만나 사람아 자가라바금 동지불공 동참불공소원 지지는 오암마모카살바다라 오만모카 살바다라 사대야 시리무만모카 살바다라 보홀지는 모로로 사야목계서 바오 모로로 사야목계서 바오 모로로 나무보문시현 올려공심 대자대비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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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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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살.
동지불공이라는 행사에 제가 오늘 처음 참석해 봤어요. 이 행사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뭐 지금 현재의 그 동남아, 특히 북방불교 쪽에서는 동지 문화가 있거든요. 근데 불교에서는 이 동지불공이라고 해서 동지는 이제 그 지운이 이제 이제 새로 시작한다. 그냥 이제 그래서 그 지운이 새로 시작하는 것을 천지이수의 그러한 그 진리를 숭상하고 존중하는 뜻에서 또 경배 올리는 뜻에서 우리가 불공을 부처님의 불공을 올립니다. 그래서 이 세상 모두가 부처가 아닌 것이 없듯이 눈에 보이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까지 우리가 경배를 올리고 숭상할 수 있는 그러한 참나 대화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우리가 한국 민속이래 보면 동지는 작은 새라 그래요. 그래서 작은 새라 해가지고 이제 그 기운이 이제 바뀐다. 그래서 이제 이 그 신앙 그 경배를 올리는데, 오늘부터 동짓날을 맞이해서 이제 그동안에 밤이 계속 길었다가 이제 그 서서히 이제 밤이 짧아지고 낮이 길어지는 그러한 이제 그 움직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것을 우리가 24절기 중에 하나지만은 그러한 것을 이치도리를 알고 살자. 그래서 그러한 날을 우리가 부처님전에 불공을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동지불공 때는 팥죽을 이제 만들어서 그동안에 그 올해 한 해 있었던 모든 액운을 소멸하고 또 새로운 새해를 맞이한 데 있어서 또 좋은 운으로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기원하는 뜻에서 호공법계 부처님전에 이렇게 불공을 올리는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한국 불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좋은 말씀을 스님한테 들어봤고, 그리고 오늘 이 동지 행사에 참석하면서 그 자연의 이치와 불교의 가득 지음을 많이 느껴가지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은 찾아가는 한국의 종교문화체험 불교편이었습니다.